음! 목에 맞춰봐라. 와우, 와우. 역시 사람은 먹고 살아야 됩니다. 유후. 자, 오늘도 쁠리 유튜브는 시작됩니다. 잠깐만. 음, 좀 예쁜데? 좀 이상해? 정신 이상자 같아 지금. 오랜만에 또 유튜브 업로드니까 좀 예쁘게 하고 싶어갖고 예쁘고 예뻐 보이고 싶어가지고 또 여자의 마음을 여러분들 모릅니다. Let's go, let's go, let's go! 오케이! Today is 쁠리 플렉스. 안녕. 쁠리입니다. 플렉스 진짜 오랜만에 먹방에 가지고 왔습니다. 빠밤. 진짜 요즘에 제가 새벽에 밥을 잘 안 먹어가지고 아침 일어나자마자 바로 밥 먹느라 밤에 이렇게 먹방 영상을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플렉스들을 위해서 이렇게 먹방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소리 질러! 뿔뿔뿔뿔뿔. 오늘 제 생방송에 이제 새로 오신 오빠야들이 많아가지고 좀 창피하네요. 예, 원래 우리 저를 봐주는 친구들만 있다면 뿔뿔뿔뿔뿔 할 수 있겠지만, 네, 처음 보는 오빠야들이 많아가지고 조금 조신하게 먹어볼까 합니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음식은요, 제가 한 건 아니지만 오늘따라 이 음식을 굉장히 먹고 싶었습니다. This is 비빔냉면. 여름이잖아요, 플렉스. 여름이니까 뭘 먹어야 됩니까? 집 나간 며느리도 돌아오게 된다고 하는 비빔냉면. 이번에는 봄이 없고 바로 여름이 돌아온다고 합니다. 예, 사월부터 바로 서머. 오늘 눈 온다고요? <clears throat> 닥쳐! 닥치라고! 자, 비빔 양념을 넣어줍니다. 네, 종갓집 며느리로서 저희 집 비빔냉면의 비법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 냉면에 비빔냉면 소스를 부어줍니다. 이 비법은 저희 증조 할머니 때부터 내려온 소스로서 여러분들께 함부로 알려드릴 수가 없습니다. 매우신 분들은 소금만 넣어주세요. 그리고 요즘 대세는요, 비빔냉면에서 육수를 조금씩 넣어주는 게 그것이 요즘 대세입니다. 약간 쌀얼음이 살짝 있어야 됩니다. 육수에 쌀얼음 아주 수근하게 조금씩 부어주세요. 역시 목살을 이렇게 넣고 뚜껑을 닫아줍니다. 롯데리아 가시면은 양념감자 많이 드시지 않습니까? 양념감자 먹듯이 존나 흔들어.
네, 이러면은 여러분 완벽하게 소스와 육수가 네, 섞였습니다. 이러면 이렇게 맛있는 육수가 완성이 됩니다. 쇼츠로 보다가 여기다 보니 감미롭구만. 어떠세요? 재미지시나요? 그래서 뭐 근데 잠깐만, 이게 맞아? <laughs> 이게 맞아 근데? 아니 색깔을 봐. 일단 맞겠지? 네, 일단 맛있을 것 같아. 맛있는 걸로 예상이 됩니다. 그리고 일단 고기. 그, 그거 아십니까 여러분? 그 또 잘 못 드시는 분들이 가위로 잘라 먹지. 여러분, 냉면은 잘라 먹는 게 아닙니다. 그냥 먹는 겁니다. 누가 잘라 먹어요 여러분? 싸가지 없게. 무튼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어, 너무 맛있을 것 같아. 어떻게 미쳤어. 음! 음! 와. <coughs> 아, 괜찮습니다. 아, 근데 진짜 맛있다. 와, 너무 맛있는데? <clears throat> 아, 양념이 미쳤는데 참기름 넣었나? 가위를 가지고 가야 되는데 여기서 일어나기가 싫어. 너무 맛있는데? 하나도 안 매워. 기다려봐. 안 되겠다 여러분, 저 가위 좀 금방 갖고 올게요. 안 되겠어요. 아니 근데 이거 나 오 분 컷 할 것 같은데. 진심. 음, 너무 양이 적은데? 오늘 왜 이렇게 적게, 적게 시켰냐고? 새벽이라서 일찍 방송할 것 같았어. 개맛있다. 참기름이 뿌렸나? 씨, 미쳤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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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가 뭐가 맛있냐면 불고기가 사기다. 육수가 미쳤는데? 육수가 진짜 미쳤는데? 와, 육수가 미쳤어. 나는 근데 술 먹잖아? 그러면은 아무것도 안 들어가. 제가 제 입으로 술 먹는다고 얘기하면 웃기겠지만 해장은 저는 아무것도 안 먹는 게 최고라고 생각합니다. 음. 나 근데 술 먹으면은 다음날 일찍 일어나던데? 안 그래? 좀 웃기지? 내 입으로 술 먹으면 얘기하니까.
음. 근데 해장 피자 하는 사람도 있더라. 음. 까르보나라 이런 걸로. 너무 맛있다. 진짜 미쳤다. 비빔냉면 미쳤다 진짜. 육수 부은 게 신의 한 수. 하나도 안 매워. 음. 비빔냉면인데 육수 넣었어요 제가. 이봐, 나 별로 양이 없을 것 같았어. 금방 먹잖아. 너무 맛있다 진짜. 양이 많이 안 돼. 아씨 미쳤다. 여러분 물회 밥 말아드세요? 난 물회 밥 안 말아 먹어. 난 물회 자체를 많이 안 먹어. 응, 소면. 나 해무침 진짜 좋아함. 을왕리는 맛없다 언니. 을왕리 별로야. 다들 나와 빨리. 음, 너무 맛있어. 음, 너무 맛있다. 하루에 한 끼 에이에스엠알 먹방 노력해보겠습니다. 냉면국수 슬슬 주면 안 될까요? 네가 백만 개 쏘면 해줄게 내가. 그렇게 하면 해줄게. 음. 오늘 너무 기분 좋은 식사였다. 최고다. 음. 너무 맛있어.
음. 음. 아, 매워. 왜 이렇게 맵지? 플렉스, 저는 오늘도 이렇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아, 진짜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요즘에 제가 먹방이 너무 뜸하잖아요. 제가 요즘에 좀 살이 많이 찌는 것 같아서 조금 덜 먹고 있었는데, 보이시죠? 턱살 이렇게 행복한가 봐요. 요즘에 살이 좀 많이 찌고 있네요. 그래도 제가 일주일에 하나는 무조건 먹방 영상을 무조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무튼 오늘 영상이 재밌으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도 오늘은 좀 과하지 않게 편안하게 맛있게 잘 먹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 그럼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빠이. 다음에 진짜 엽떡 꼭 도전하겠습니다. 제가 엽떡 진짜 안 먹은 지 너무 오래됐는데 엽떡 꼭 먹겠습니다. 안녕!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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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don't think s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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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t's never, eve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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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ver gonna happen. I don't think so.